오징어 게임에서 월드와이드 빌런이라는 수식어를 탄생시키며 전 세계에 강렬한 이미지를 남긴 허성태의 차기작이 정해졌습니다. 사극 붉은 단심의 출연을 확정지으며 새로운 연기 변신을 예고하고 있는데요. 사극이라는 점도 의외지만 허성태는 이번에 딸 바보 아버지를 연기합니다. 붉은 단심은 반정으로 왕이 된 선종, 그 뒤를 이어 조선의 왕이 된 이태의 이야기를 다룬 픽션 사극입니다. 절대 군주를 꿈꾸는 이태와 왕을 왕실의 꽃으로 만들려는 박계원의 팽팽한 정치 대립, 궁중 권력 다툼에 휘말리게 된 자유로운 영혼 유정의 이야기를 그려냅니다. 허성태는 극중 병조판서 조원표를 연기하는데요. 조원표는 박계원과 반정을 함께할 때부터 절친했던 사이며 세상이 인정하는 이인자입니다. 허성태는 금지옥엽 키운 딸 연희의 딸바보 아버지로 그동안 수많은 작품서 선굵은 연기를 선보였던 허성태의 다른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는 올해 드라마 괴물을 시작으로 영화 야행 헌트에 이어 이번 붉은 단심 출연을 확정지으며 국내외 팬들에게 다양한 매력의 캐릭터를 선보일 예정입니다.